2011년 9월 15일 오후에 3시 11분쯤에 전국적으로 돌아가면서 커다란 정전이 벌어집니다.
갑작스런 정전으로 교통신호등이 멈춘 퇴근길 도심은 한순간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병원에선 정전으로 의료기기가 먹통이 되고 환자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정말 난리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신호등이 꺼져서 수많은 차량들이 교통 대란을 일으킨 건 물론이었고요. 은행의 ATM기가 꺼져서 돈을 찾을 수 없었던 고객들도 많았고 수많은 상점과 가게에서는 촛불을 켜놓고 영업을 해야 했을 정도로 상황이 굉장히 심각했었습니다. 도대체 이때 정전이 왜 일어난 거냐? 9월 중순이 됐는데도 갑자기 낮 기온이 30도 넘게 올라가 버린 거죠. 갑자기 올라간 기온 때문에 전국의 냉방 수요와 갑자기 전기 수요가 급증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전기가 모자라서 정전이 벌어지기 시작했는데, 근데 이때 정전이 발생했던 핵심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전력거래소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모든 전기를 관리하고 시장을 규율하는 이 기관이 얼마나 우리가 전기를 추가로 공급할 수 있는지 시시각각 실시간으로 알려줘야 하거든요. 근데 이 기관에서 그 양을 잘못 파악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전력 수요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 근데 전력거래소에 보기엔 아니야, 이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그만큼 많지 않았던 거예요. 무려 10년 가까이 전력거래소가 공급을 할 수 있는 여유분을 잘못 파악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정전이 일어나고 나서야 드러난 겁니다. 그 밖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늦더위, 전력거래소의 실수, 그 밖에도 당시에 기업 전기요금이 굉장히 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계속 틀어 틀어 하다 보니까 원래 우리가 공급할 수 있었던 전력량보다 더 많은 수요가 몰리기 시작하면서 그날의 정전이 일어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마어마한